자, 이 네 분 모여서 이게 좀 친한 척 친구니까요. 우리 토모 친구니까요. 네, 이게 네 분이 서주시고요. 자, 네. <laughs> 자, 여러분. 자, 저쪽 1층 왼쪽부터. 네. 1층 왼쪽부터 해서요. 오케이. 자, 마음껏 여러분 찍어주세요. <laughs> 자, 1층 가운데 센터로. 네. 자, 이제 1층. <laughs> 자, 1층 오른쪽. 네. 자, 그대로 올라가서 위에 2층 오른쪽, 2층 오른쪽 그대로, 네. 자, 그리고 이제 2층 센터 가운데, 네. 2층 가운데. 네, 자, 2층 왼쪽. 네. 자, 이제 마무리 가운데 보시고요. 자, 여러분 뭐 좀 자세 좀 멋있게 좀 바꿔주셔도 됩니다. 편하게, 즐겁게. <laughs> 아니, 자리를 바꾸라는 게 아니라 얘들아 자세를 좀, 아이, 오케이. 자, 마지막 시간입니다. 마음껏 좋은 추억 남겨가세요. 네, 좋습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아쉽지만 카메라는 이제 넣어주시고요.